안녕하세요. 민중 김원열입니다. 반갑습니다. 지금 이렇게 산을 오르고 있는데 여기가 바로 마니산입니다. 두악산이라고도 해서 머리산이기도 하죠. 또는 마리산, 이런 식으로도 불려집니다. 자, 이게 상당히 우리 민족에게는 굉장히 중요한 산이겠죠. 바로 여기서 이제 단군이 바로 하늘에 제사를 지냈다고 하는 그런 곳입니다. 실제 이렇게 산을 오르고 있는데 지금은 정비가 굉장히 잘 돼 있네요. 예전에는 제가 조카를 무등 태우고서 여기 마니산을 오르고 그랬었습니다. 근데 주변에 이렇게 보면 그 길도 잘 닦아놓고 벌써 세월이 오래 흘러서 그렇죠. 그래서 여러분들 수없이 강화를 다니고 또 마니산도 와보고 그러는데 상당히 중요한 의미가 있어서 이렇게 마니산을 다시 찾았습니다.